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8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영동고속도로의 군포 IC가 있죠. 영동 행정구역상으로도 군포시에 위치한 곳입니다. 군포 IC를 나오자마자 도마교동이라고 있습니다. 그곳에 약 10,000명 정도가 거주할 수 있는 택지개발 지구를 지정해서 택지개발이 된 곳이 있습니다. 그 도마교동의 택지개발 지역을 하면 아파트만 짓는 것이 아니라 단독주택 용지도 일정 부분 항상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단독주택 용지가 있는데요. 그 단독주택 용지에 건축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가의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4 타경의 103718 10만 3718호가 됩니다. 9월 24일 안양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의 소재지는 경기도 군포시 도마교동 449번지 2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7억 1,053만 8,800원입니다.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80%인 13억 6,843만 1,000원입니다. 물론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247제곱미터 74.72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521.22제곱미터 157.67평입니다. 2019년도에 건축된 신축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됩니다. 그런데 세입자가 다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입자의 명도 대책에 관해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이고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비행안전 제3구역 이렇게 되어 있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92만 5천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조건은 일괄매각이고 제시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지하철역으로 보면 지하철 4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3번역, 이것이 3번 신도시가 되겠고요. 그 다음이 수리산역, 그 다음에 대야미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월역이 되겠죠. 영동고속도로 이렇게 지나가고 이곳이 군포 IC가 되겠습니다. 군포 IC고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마교동이 되겠죠. 도마교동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죠. 네, 바로 이곳에 있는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거리비를 보면은 네, 이렇죠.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네요. 네, 바로 이 상가주택이 되겠죠. 네, 주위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주 깔끔한 동네가 되겠죠. 깔끔한 동네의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뒤에는 아파트 단지가 옆에는 곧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택지개발지구로 택지개발이 되어서 완성된 곳입니다. 아직까지 상가주택을 다 짓지 않은 필지도 몇 필지가 눈에 보이고 있는 이렇게 깔끔하게 지어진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상가주택이 되겠죠. 네, 옆에서 본 모습이 되겠고요. 네, 뒤편에서 본 모습이네요. 네, 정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음악학원이 현재 입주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네, 측면이 되겠네요. 네, 전체적인 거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요 안쪽에 있는 부분이죠. 네, 윗부분, 상부 부분의 모습이 되겠죠. 네, 1층입니다. 그죠? 1층에 주차장이고요. 옆에 조경도 있네요. 네, 1층에 주차장을 보고 계십니다. 네, 출입문이 되겠죠. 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1층의 내부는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이죠. 다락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군포 IC에서 나오자마자 있는 곳에 있는 아주 깔끔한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노후에 월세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절한 물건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